오늘 어디 가는데?
아, 오늘은 이 가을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단풍, 단풍을 구경하면서, 아, 저기, 보발재, 보발재, 보발재를 에, 거쳐서 그 옥순봉 출렁다리, 오늘은 코스가 옥순봉 코스가 되겠습니다.
응, 응. 오, 음. 안경 한번 벗어봐봐. 아이, 진짜.
에이, 에이.
되게 순박해 보인다.
빨간 단풍, 노란 단풍 좋잖아요, 단풍이
응, 어. 됐죠.
자, 구독자 여러분, 저를 따라오십시오. Let's go!
이뻐라. 우와, 대박.
네, 단풍이 지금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 그 뜨거운 여름을 지나고 얘네들이 이렇게 이쁜 색깔을 만들어내네. 이 이쁜 색깔이 카메라에 달리는지 모르겠다. 오, 이, 이 길이 진짜 이쁘네.
그렇게 오늘 첫날은 단풍, 가을 단풍 위주로 하고, 보발재 그 뭐, 꼬부랑길 그 전망대에서 보고, 저 옥순봉 청풍호인가?
음, 음,
거기 아니 아니 충주호인가 청풍호인가 하여튼 거기 그 옥순봉 출렁다리를 건너겠습니다.
음, 음. 알았다.
여기는 그 삼십육 번 국도, 옛날 음, 그 국도입니다.
우와. 어, 이쁘다.
여기 답운재를 올라가는 그 곳인데, 어, 단풍이 아주 멋있게 물든 그런 코스입니다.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드라이브 코스.
음. 오, 이 색깔 봐봐. 와.
빨갛게 진짜 물들고.
우와. 잠깐만.
와, 진짜.
어, 어, 오, 너무 이쁘다.
난 지-, 진짜 이런 단풍나무 가로, 가로수는 처음 본다, 진짜. <laughs> 진짜 이쁘네.
아, 봉화. 진짜 I love 봉화다.
와, 이거 봉하네. 여섯.
이쁘다, 아, 이쁘다.
은행나무 가로수.
오늘 가로수 퍼레이드도 완전히.
오늘 주제가 가을 단풍이잖아, 그지?
음, 단풍을 찾아서. 한국의 단풍을 찾아서.
김삿갓 휴게소. 예, 보발재 임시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데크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은 보발재 전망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일단 보발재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이걸 세워놓으면 되나? 자, 여기가 보발재 전망대 임시, 지금은 이제 공사가 완전히 끝나지 않아서 임시, 그렇죠.
아, 더 높이 올라가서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지금 임시로 지금 개방 중이에요.
아, 길이 보인다. 어, 진짜 이쁘다. 우와, 진짜 이쁘다.
여기가 이제 보발재 전망대에서 이렇게 어, 꼬불꼬불 도로.
흰차, 흰차. 흰차 온다. 흰차 온다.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게 네 곳이라는 곳이 있어. 네 곳.
오, 진짜 이쁘다.
응, 네 곳.
이렇게 생긴 도로가 네 군데나 있다고?
네 곳. 네. 물이 그렇게 안 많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여기 편의점 있다.
아니요, 내 주차장이 전용 주차장이 되고
하나?
출렁다리만 갔다 오래.
응.
저 위에까지 산에는 안 되고 시간
차 타서 내려서 잠깐
이쪽으로 찍어줘.
다음 장소 가고 또 차 타고.
여기 나온다.
응.
여기 충주 옥순봉 출렁다리를 지금 건너겠어.
응. 옥순봉이 어디 있는 거야?
옥순봉이 저 위에 저기
아무거나 보고 대충.
아니 저 저쪽
대충.
대충 하면 안 되지.
그렇게 많이 안 출렁거린다, 그지?
출렁거리지 않았지. 미리 이제 산에 올라가는 연습을 하는 거야. 이 정도면 숲이지 뭐.
와, 다리하고 멋있다.
이것도 한번 같이 찍고.
우와.
지금부터 옥순봉 출렁다리를 걷겠습니다.
야, 어머, 계단이다, 처음에는.
내가 흔들 수도 있고, 이게 생겼다. 그래 많이 안 흔들리, 흔들리지?
응.
밑에 뚫렸다.
<gasps> 흔들린다.
내가 아무리 봐도 저 산 꼭대기, 내가 저기, 저기가 내일 올라가는 산 같아.
어. 우.
흔들리지?
오. 어우, 겁난다, 이게.
네. 물 빠지면 이게
어, 물이 엄청 깊을 것 같은데.
한 칠십, 백 미터.
다리가 튼튼하겠지?
이 줄 봐라, 이거.
와.
지난번에
아이고, 안 흔들릴 거다.
어.
다시. 노젠.
싶대.
진짜 오늘 좋은 곳이다. 옥순봉 출렁다리.
응, 알았다. 잠깐만.
끝났잖아, 다. 아직 다 안 끝냈나?
응,
고기 굽는 냄새 많이 나네.
응.
여기가 화장실인가?
연기 막 난다.
텐트가 있어야 된다, 얘는 다.
응. 괜찮다. 차박해도. 야, 가림막까지 다 있다, 텐트에.
어디 있는데, 여기 취사장이고, 대놓고 들어가 보고 오자.
응.
그러면은, 여기 화장실이네.
너 늑대 탈을 쓴 고양이지. 얼굴만. 응. 아무래도 탈을 썼어. 고양이인 척 하지만은.
이러면 됐나?
응. 이불 깔아놓고.
이제, 비계는,
그쪽에 머리가 높으니까 굳이 뭐 비계 안 빼도.
우리 일로, 일로 잘까?
아니면 가방이나 옷 이렇게 절로 자야지.
아니, 일로 잘까?
저기가 높은데. 그때 울릉도 갔을 때는 머리를 일로 했지.
응. 그때는 내리막길이 있어요.
아, 그러면 머리를 절로. 거기가 확실히 높다. 안 되나? 머리 일로 해. 발이, 발이.
응. 그럼 너무 부끄러나?
아, 아. 괜찮다.
아니면은, 나 봐봐.
근데 일로 자야 가로등 불빛이 일로까지 안 들어올 것 같다.
내가 하면 되겠다.
응.
어, 내 배터리 사는 거보다 있지. 아니,
배터리 필요 있나? 저 불이, 불이 저렇게 환한데.
왜?
원하니 좋네.
줄일라.
응, 그렇게만 해도 환하다. 좋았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
아니, 아, 이거는, 응.
이거 나오면 안 된디.
왜? 아, 그러면 찍고 하냐? 아, 찍어도 된다, 정말. 어?
맛있겠다. 바람이 안 불어서 좋네.
그래. 이 시중 넘어갈라.
음.
바람 부는데. 된장. 이 젓가락 있어야지.
가스 이거 하나밖에 없죠.
응. 아니, 떼고 가져왔어.
음. 하긴 고기만 구우면 되니까, 그지?
응. 오, 지금, 지금. 어. 응.
김치 있어야 되나?
자, 뭐 고기를 이어놓고 삼장하고 여기다, 여기다 다 앉을까? 밥을? 그렇게 할까? 이게 뭔가, 그제? 자, 여기다 놓고. 어. 응, 이러면은. 빨리 익어라, 빨리 익어라.
깜나나라. 바람이 부네. 밑에 내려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싸우고 뭐 산에 같은데.
짠.
고생했습니다. 맛있네.
식사 끝!
어? 이게 이제 들어가나? 딱 들어가네.
끝!
야.
이게 또 이렇게 찍어놓고 나중에 처박히고 나면은. <laughs> 그제? 아이씨. <laughs>
좁다, 집이. 집이.
응. 돈 벌어갖고 넓은 집으로 가자.
큰 집으로 바꿔.
어, 단칸방 벗어나자.
니 물 안 먹냐?
나는 화장실.
응?
화장실 갔다 왔어.
<laughs> 가방이 너무 두꺼운데.
호랑이. 오늘 진짜 즐거운 하루였는 것 같습니다. 이쁜 단풍을 구경하고 또 그 옥순봉 출렁다리 그 충주호를 가로지르는 출렁다리를 건너가 스릴 만, 만끽을 하고 또 이 송계 계곡 자동차 야영장에 와서 차박을 하면서 저녁을 먹고 또 내일 하루 일정을 위해서 지금 또 푹 자나야 내일 그 악명 높은 월악산을 등정하기 위해서
진짜 우건 없이 봤다, 오늘. 음. 하, 월악산 성공할 수 있겠나?
지금 푹 휴식을 취하고
몇 미터인데, 월악산이?
천구십칠 미터, 천구십칠 미터를 올라갑니다.
아, 천 미터네. 그게 천백 미터네. 어.
그래, 그래서 오늘은 차에서 푹 쉬고 내일을 위해서 일찍 잡시다. 바이바이.